안녕하십니까. 2020년 10월 18일 새벽입니다. 지금 CJ컵 3rd 라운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장면은 안병훈의 퍼트 모습입니다. 오늘 안병훈은 5번 홀까지 1언더를 치고 있습니다. 12번 홀에서 버디를 하고 13번 홀에서 보기, 그리고 방금 14번 홀에서 약 3.6m 버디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장면은 브룩스 케프카입니다. 오늘 한국 선수들 중에서는 김시우가 가장 잘 치고 있습니다. 현재 9홀을 플레이하였는데 3언더, 합계 4언더로 유일하게 top 20에 들어와 있습니다. 김시우는 10번 홀에서 3m, 14번 홀에서 약 60cm, 그리고 17번 홀에서 1.5m, 1.6m 버디를 넣으며 보기 없이 현재 가장 잘 치고 있습니다. 현재 10번 홀에서 출발한 김시우는 본인의 백 나인 1번 홀에서 지금 플레이를 계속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11명의 한국 선수 중에서 두 번째로 지금 괜찮은 선수는요, 역시 그 한국에서 건너간 김한별입니다. 현재 파3 8번 홀에서 약 1.7m 파퍼트를 남겨놓았는데 2번 홀에서 보기, 그리고 4번 홀에서 버디를 하면서 현재 7홀 이븐파를 치고 있습니다. 현재 1언더 공동 37위.
강성훈은 이븐파로 시작했는데 7홀 동안 10번을 시작하였습니다. 7홀 동안 1오버를 치면서 1오버 공동 43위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강성훈은 오늘 좀 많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10번 홀 보기, 11번 홀 보기, 12번 홀, 13번 홀 버디, 그리고 다시 14번 홀 보기, 이렇게 해서 지금 7홀 1오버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한국 선수가 안병훈으로 지금 현재 방금 전에 버디를 잡아서 1오버 공동 43입니다. 그 다음에 어제 플레이를 잘했던 김주형은 현재 파4 15번 홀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약 핀까지 177야드를 남기고 있습니다. 김주형은 10번 홀에서 1.2m 버디를 잡고, 그리고 11번 홀에서는 약 2.8m 파퍼트를 놓쳐가서 보기를 해서 5홀 이븐파입니다. 그 다음 한국 선수는 임성재인데, 임성재는 그래도 지금 똑같이 10번을 출발하여 4홀 1언더로 지금 현재 2오버 공동 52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선두 젠더 쇼프리는 첫 홀에 파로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대체적으로 한국 선수들은 어제 너무 많이 못 쳐서 그런지 그런 대로 잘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9홀 3언더를 친 김시우는 본인의 10번째 홀인 1번 홀에서 현재 약 5.5m 버디 기회를 잡았습니다.
이것이 만약 들어간다면 5언더 거의 공동 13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리키 파울러 화면에 보이는 선수는 요 버디를 잡으면서 4언더가 되었습니다. 오, 리키 파울러는 오늘 6홀 동안에 보기 하나의 버디 셋으로 2언더를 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선수가 로리 맥길로이. 7번 홀인데 약 한 6m 거리에 지금 파퍼트를 남깁니다. 나머지 한국 선수들은 김성현이 4홀 1오버로 4오버 공동 66이고요. 그 다음에 함정우가 지금 두 홀 플레이 하였는데 2분파 합계 6오버 공동 68위. 그 다음에 이태희와 이경훈은 7오버 공동 72. 그리고 한국 선수에서 가장 지금 떨어지고 있는 이재경은 9오버 공동 76위입니다. 현재 78명 선수 중에 꼴찌는 첫 홀에서 더블 보기를 하면서 10오버가 된 미국 선수 마이클 탐슨입니다. 마이클 탐슨은 본인의 첫 번째 홀인 10번 홀에서 페널티를 먹으며 더블 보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이틀 동안 꼴찌였던 매튜 울프는 공동 76위로 두 단계 올렸습니다. 지금 화면은 브룩스 켑카의 버디를 놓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룩스 켑카는 현재 1언더 공동 37위입니다.
그래도 오늘 좀 다행스러운 것은 김시우가 지금 버디 노리고 있습니다. 5.6m 정도 되겠네요. 넣기를 바랍니다. 예, 오른쪽으로 조금 벗어났습니다. 아깝습니다. 그렇죠. 전체 78명 중에 11명의 한국 선수들이 있는데 그래도 최소한도 top 10이나 top 20 안에 한 명은 들어가야죠. 어제처럼 완전히 죽을 써서 그냥 40위권은 바깥으로 밀리면은 지금 안병훈이 버디를 노리고 있는데 너무 멀어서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오, 예. 역시 그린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이건 뭐 파도 어렵겠는데요. 섀도우 크릭은 제가 한번 플레이해 본 적이 있습니다. 2006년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한 14년 전 오래됐네요. 라스베가스에 제가 갔었는데 그때 한번 아마 파리 호텔인가? MGM 소유의 그 호텔에 묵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비싼 돈을 내고 한번 플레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호텔에 숙박료하고 플레이하고 뭐 캐디 fee 팁으로 제가 준 것만 또 뭐 100불 되니까 2006년에는 그린피가 지금은 600불인데 그 당시에는 아마 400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 1000불 이상을 쓴 것 같아요. 근데 코스는 뭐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정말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핸디캡이 <laughs> 호주의 핸디캡이 14인데 그날 100타를 아마 넘게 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병훈의 파퍼트입니다.
안병훈이 사실 좀 이 플레이 아이언이나 드라이브 샷은 좋은데 퍼트가 항상 저렇게 못합니다. 그래서 우승을 못하는데 본인은 왜 퍼팅 연습을 안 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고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